안녕하세요. 막내 아들 유승기입니다. 뿌잉 뿌잉. <laughs> 오늘 촬영은 승기가 사고를 치고 가족들한테 들키지 않기 위해서 스파이처럼 숨어 다니는 거예요. 아주 웅장한 음악과 한번 편집을 해주세요.
스파이가 따로 없는.
예. 진짜 그런 거 있잖아요. 스파이 007 같은 음악과 함께 밤바라밤밤밤 해가지고 편집 한번 해주세요.
뭐예요?
아, 아무것도 아니에요. 방송으로 보시면 아주 깜짝 놀라실 겁니다.
아직 이제 총각이시네요.
그쵸, 총각이죠. 재수씨 며느리 막 이런 대사가 있었어요. 그게 입에 안 붙어가지고 진짜 고생을 많이 했어요. 그러니까 현장에서 분명 많이 준비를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현장에서 막상 하니까 그 부분이 계속 입에 안 붙어가지고 NG를 몇 번이나 내서 되게 죄송스럽고 많이 눈치 보고 많이 부끄러웠어요. 그런 것들이 많이 안 붙더라고요. 뭐 아들, 뭐 아들님 뭐 이런 것들이, 그러니까 결혼하고 나서부터 쓰는 말들이 아직은 저한테 안 붙어서 많이 고생을 하고 있어요.
네. 오케이.
나름 액션씬, 위험한 액션씬, 차 옆을 달리는 더블 같은 액션 있잖아요. 이렇게 발해난다고 하시더라고요. 이게 전문 용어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것들 기억하려고 하는 편도 있고, 그리고 제 연기를 봤을 때 좀 어색한 거 있으면은 감독님한테 한 번만 더 가자고 이렇게 말씀을 요구를 하거나, 아니면 감독님 모자란 면이 있으면은 감독님 저한테 요구를 하시거나 이런 면이 있겠지만, 좀 저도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도 모니터를 하고, 그리고 좀 잘 하려고, 다음 씬을 위해서 모니터를 하는 편이에요.
아들녀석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그리고 유승기 막내 아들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귀엽게 봐주시고, 좀 철딱서니가 없으니까 그냥 아이고 저 철딱서니 없는 건 뭐 어떡할까 이렇게 하면서 귀엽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유승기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들녀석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, 그리고 유승기 역할 맡은 서인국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서 네, 시청률 잘 나오게끔 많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